지난주 좋은 목표가 좋은 인생을 만든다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지난 삶을 돌아보았습니다. 네일 아트를 이십 년 가까이 하면서 나이가 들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다가 사회복지사 공부를 하기 위해 입학하였고 벌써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. 작년에는 요양보호사 자격증도 땄고 올해는 장애인 사회복지관에 네일아트 수업도 맡게 되었습니다. 저는 아침마다 네일아트를 받는 사람들이 관리를 받고 샵을 나갈 때 은혜와 만족을 느끼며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. 몸이 많이 편찮으신 어머니와 부쩍 커버린 두 아들, 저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마음을 다해 행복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항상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관리하고 착한 마음으로 리모델링하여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게 기도하고 있습니다. 무슨 일을 하든 마음을 다해서 주께 하듯이 한다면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거라 믿습니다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하여 좋은 목표를 가지고 좋은 인생이 되고자 합니다. 주님, 사랑합니다.